자, 척추뼈가 일자로 통짜로 생기 살짝 벌리셔도 되고 오른 무릎을 구십 도 직각으로 굽힐 거예요.
안녕하세요, 가지예요. 저희가 삼 년 만에 열리는 고아웃 캠프에 오늘 가요. 여러분, 저희 구독자님들도 좀 저처럼 아싸여서 잘 모르실 것 같은데. <laughs> 저는 이번에 고아웃 캠프를 처음 알, 알게 됐거든요. 그래서 이제 차, 사진 찾아보니까 엄청 좀 인싸들의 그런 모임이더라고요. 장비 자랑하고 좀 이렇게 멋지게 꾸미고. 근데 저희는 좀 거, 그거랑 거리가 멀어서 최대한 이제 봐줄 만한 장비로 챙겨서 가려고 합니다. 자, 이제 저희가 캠핑장까지 한 네 시간 정도 운전을 해야 되는데, 특히 캠핑 다니면서 장거리 운전 많이 하시잖아요. 그럴 때 꼭 필요한 게 있습니다. 짜잔! 불스원샷 다들 아시죠? 워낙에 토마토가 애정하는 제품인데 이번에 불스원에서 이 제품을 이제 협찬을 해주셨어요. 엔진 때 제거해줘서 엔진 수명도 길게 해주고 또 엔진 내에 있는 수분기도 제거해줘서 성능도 되게 좋아지게 그렇게 해주는 제품이고요. 소음하고 진동도 감소시켜줘서 어, 저희가 이제 장거리 운전할 거니까 엔진을 위해서, 우리 소중한 차를 위해서 주유하면서 요걸 한번 넣도록 할게요. 세 시간 사십 분, 네 시, 거의 네 시간 반 정도 걸릴 거거든요. 기분이 좋아지는 불스원샷. 그냥 꽂아?
응.
이렇게?
응.
나 이건 처음 넣어봐.
네.
아, 지겨워. 아, 이제 거의 다 왔어요. 이제 오 킬로미터 남았, 삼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줄로 보입니다.
지금 일 킬로미터 정도 남았는데 차가 여기서부터 막히기 시작합니다. 아침에 오픈 시간 오신 분들은 세 시간 기다렸대요. 거의 한 시간째 지금 여기에 멈춰 있어요. 한 시간 동안 사백 미터 왔어요. 궁금하다. 안에서 뭘 하길래 저렇게 오래 걸리는지.
응.
자리가 없어. 되게 여기는 단체로 온 것처럼 다 색깔이 비슷한 텐트들이 쭈르륵 있어. 차까지. 장비 다 좋은데 진짜 엄청 따닥따닥하고 자, 사이트 자기 맘대로 이제 쓰니까 빈 공간을 알아서 찾아서 대야 돼요. 찾아서 쳐야 돼요.
빈 공간 탐색 중.
어. 아, 드디어 찾고 찾아서 그냥 사이트를 구축할 만한 곳을 찾았고요. 빠르게 일단 대충 사이트를 구축했고요. 텐트 과감히 생략했습니다. 그냥 차에서 잘 거예요. 오늘 요것만 조금 달라요. 저희 오늘 칵테일 해먹을 거랑 랜턴 오랜만에 라이언이랑 어피치. 차는 요게 근처 말고 저 멀리에 잘 때 조용할 것 같은 데다가 잘 대놨어요. 이거 고아웃 캠프에서 준 장바구니인데 요거 한번 볼게요. 구성이 꽤 괜찮아. 엄청 많아. 각종 스티커랑 요거는 그 타포린 가방이에요. 티슈랑 목화티.
여기 보니까 다들 약간 밀리터리 이런 컨셉이 진짜 많아요. 그리고 그런 데 계신 분들은 다 수염 있고 약간 문신 있고 <laughs> 다 이렇게 박스티에 반바지 뭔가 다 비슷해. 우리 약간 주눅 들어가지고 지금 목소리도 더 작아지고 약간 어깨도 round shoulder 되고 좀, 좀 그래요 지금. 일단은 그 브랜드존 있는데 구경하러 한번 가보려고요.
다 밀리터리, 진짜.
밀리터리 밀리터리. 근데 거의 좀 늦게 나왔더니 거의 부스들이 문 닫고 있어요. 내일 만나요 다 이렇게 붙여놨거든요. 맛있어. 우리 칵테일도 해먹게?
이거 유리인가?
아니, 플라스틱.
어, 이름 하나 살까?
예, 하셔서 사만 육천 원 결제해드릴게요.
왜 술 관련된 거에만 계속. <laughs>
어, 이거 제임슨도 술이야. 가보자.
어.
여기서 내일 무대 하나 봐.
와! 와!
뭐가 좋은 거야? 아, 그래?
맥주, 맥주. 이야. 맥주도.
난 사실은 소세지 받고 싶었는데 여기 처음에는 좀 너무 주눅 들어가지고 그랬는데 막상 거기 그 체험존 가니까 브랜드존 가니까 너무 신나.
아니, 근데 이 술 계속 공짜로 줘서 신난 거 아니야?
오, 그게 사람을 약간 up되게 만드네. 술을 계속 먹이는 게. 뭔지 알지?
어, 저 장바구니인 줄 알아. 이, 나 이거 꽃바구니인 줄 알았는데.
오늘 안 그래도 잔을 예쁜 걸 못 가져와서 걱정했는데 득템했어. 예쁘다. 이거 여기서 시음하고 바로 사자. 어, 멋지다. 너 멋져.
어, 저 본건 있어가지고.
요즘 대게가 되게 싸요. 그래서 대게를 쪄서는 많이 먹어봤는데 구워 먹으면 그렇게 맛있대요. 그래서 오늘 대게 구이 준비했습니다. 짜잔!
와.
어떻게 하지? 이건 다시 덮어놓고 이거를 음.
응. 얘는 일단 호일에 싸자.
어, 뜨거워.
전복. 이십 분?
응.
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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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오. 와, 색깔이 좀 달라.
오.
와.
헉? 이게 나오게. 맛있겠다. 어, 뜨거워. 와.
와.
진짜.
찐 거랑 달라?
조금 더 탱탱한 것 같아. 그 원래 구운 게 조금 수분이 날아가잖아. 어, 살 꽉 찼는데?
와, 꽉 찼네, 완전.
아, 찜이랑 다르네. 진짜 엄청 맛있어.
와.
꽉 찼어.
백 퍼센트야, 백 퍼센트.
너무 꽉 차서 안 나와. 와, 진짜 맛있다.
음.
아, 너무 탱글탱글해. 얘 내 손가락도 자르겠지?
응.
그치만 넌 이제 내한테 먹힐 거야. 음! 와, 미쳤다. 칵테일 먹자. 오늘은 가지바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은 제가 모히또를 해드릴게요. 라고. 미안합니다. 너무 예쁘지?
지거.
지거에? 어, 뜨거워. 사이다 넣으면 더 맛있지. 달고. 내가 보니까 한 삼 대 일, 사 대 일 정도 하더라고. 오, 향 되게 좋아. 너무 맛있는데? 음. 여러분, 저희는 이제 놀다가 자겠습니다. 내일 여기 부스 더 소개시켜드리고, 어, 조금 캠핑장 소개도 좀 해볼게요.
지금 밖에는 바람이 불어서 엄청 시원해요. 저희는 차에서 잤거든요, 어제. 모기 때문에 문을 다 닫고 잤는데 더워 죽는 줄 알았어, 진짜.
모기장 사- 모기장 살려고 지금 그 보고 있어.
열 시.
자, 끝나고 가능하신 분들은 이끌어 나갈 건지 한번 설명을 먼저 드릴게요. 달아난다는 느낌으로 위로 마시고 내쉬면서 왼쪽 옆으로 내려가 주세요.
오!
오른쪽 옆으로. 여러분 당황하지 마세요. 괜찮아요. <laughs> 매트를 펴주실 거예요.
아!
돌아주신다면 나의 척추에게 오늘 조금 더 시원한 시간을 선물할 수. 자, 척추뼈가 일자로 통짜로 생기고요. 더 잘 되시는 분은 아마 이마가 매트까지 가까이 다 있을 거예요. 자, 근데 오늘은 잘하는 게 목표가 아니라고 말씀드렸죠?
아니, 왜 이렇게 다 잘해?
옆에 분 말고 마지막 파이브 그대로 올라옵니다. 너무 잘하셨어요. 자, 다섯 카운트를 셉니다.
하고 있어.
아마 조금 아플 거예요. 폴.
뭐 모르겠어.
자, 팔은 살짝 벌리셔도 되고 오른 무릎을 구십 도 직각으로 굽힐 거예요. 너무 좋아요. 자, 한, 자, 다시 오지 않을.
네, 힘차게. 일 등. 너무 세게 돌리나? 아니, 안 돼. 나 불키랑 사진 찍어줘. 아, 요거 웰컴 기프트로 받은 거 교환. 해야 되나? 감사합니다.
야, 야, 푸짐하구만.
<laughs> 불스원에서만 이만큼 받았어요. <laughs> 불스원에서 캠핑 브랜드를 런칭했대요. 캠크루라고 불스원에서 새로 런칭을 했는데요. 자동차 용품 회사답게 차박 텐트를 출시를 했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차량에 도킹되는 이런 텐트고 색깔이 예쁘죠? 요즘 젊은이들이 좋아할 만한 그런 화이트 이런 색깔로 나왔고 안에 의자랑 뭐 폴딩 박스 이런 것도 되게 예쁘게 나온 것 같아요. 여기 고아웃 와서 이만큼을 공짜로 받았어요. 이거 말고도 제가 먹은 거 이미. <laughs> 특히 불스원이 완전 완전 혜자야. 요게 하나에 만 원 정도 하는데 이거 두 개 받았으니까 이미 이만 원인데 이거 룰렛 돌려가지고 사은품 주니까 저희는 욕실 하나, 주방 하나 이렇게 받았어요. 토마토가 쓸 거지만. 고아웃 이제 제가 와보고 느낀 점은 일단은 이런 축제 좋아하고 페스티벌 좋아하시는 분들은 엄청 재밌게 즐기실 수 있을 것 같고 자기 장비 자랑하고 <laughs> 싶으신 분들도 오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저희처럼 어 이렇게 좀 아싸인 분들도 오면은 체험할 거리도 많고 은근 또 재밌는 거리가 많아요. 그래서 어 저는 다음에 또 오고 싶은 생각이 있습니다.
그리고 티켓 가격은 십오만 원인데 사실 이 박 캠핑이고 그리고 선물을 이만큼씩 주는데 어, 티켓 가격이 비싸다는 생각은 안 들어요. 다만 어, 그 입장할 때 대기줄이라든지 좀 안내하는 면이 좀 미흡한 면이 있어서 요 점은 좀 개선돼서 다시 운영이 됐으면 좋겠는 그런 생각이 있습니다. 저희는 그럼 이제 여기서 인사드릴게요. 갈 길이 멀어서. 그럼 안녕. 고아웃! <laughs>